네, 안녕하세요. 이번 CJ온스타일 공채 합격하게 된 김유빈입니다. 약 1년 전에 권쌤 쇼호스트 아카데미를 처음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쇼호스트라는 꿈 하나만 가지고 갔던 곳이 바로 권쌤 쇼호스트 아카데미입니다. 방송과 관련된 경력도 없고 관련된 전공도 아니었기 때문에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도전이었는데요. 지금 생각해보면 원장님께서도 <laughs> 큰 도전이셨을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떤 단어를 선택하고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하는지 그 기본부터 바탕부터 알려주셨던 분이 저희 원장님이신데요. 개인적으로 원장님 수업을 듣고 나면 내가 공부를 참 열심히 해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정말 부족하구나, 더 많이 공부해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던 수업이라서 그 부분이 특히나 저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아직도 너무 부족하고 더 해나가야 될 것들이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늘 겸손한 자세로 공부하는 쇼호스트 되겠습니다. 그리고 권쌤 쇼호스트 아카데미 정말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